예, 쏟아지는 비를 멈추게 할 수 없으면 함께 비를 맞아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질 수는 없, 없지만 십자가 아래 함께 피할 수는 있습니다. 십자가를 지신 주님을 따라 함께 동행할 수는 있습니다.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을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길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그 수난의 예고를 하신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면서 예수님은 지금 걸어가는 이 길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분명히 말씀하고 싶으셨습니다. 인자이신 예수님이 이방인들, 즉 로마 사람들에게 넘겨져 채찍질 당하고 죽게 될 것이지만 삼 일 만에 살아날 것을 말씀하십니다. 앞으로 예루살렘에서 일어날 일에 대해 예수님은 가장 분명한 어조로 예루살렘으로 함께 올라가는 제자들에게 가장 확실하게 미리 알리신 것입니다. 이 알리신 수난의 예고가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에 의하면 세 번에 있었고요. 오늘 누가복음 십구 장에 나와, 십팔 장 이, 삼십일 절에 나와 있는 이 말씀은 마지막 세 번째 수난에 예고하는 말씀이셨습니다. 그럼에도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도 깨닫지 못했습니다. 이 말씀하신 것이 제자들에게는 마치 수수께끼처럼 그리고 비유처럼 들렸을 것입니다. 사, 예, 사실 예수님은 종종 자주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에 관하여서 비유로 말씀하시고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그 비유의 뜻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는 제자들에게만 따로 그 비유를 따로 이해하기 쉽게 풀어서 설명을 해 주셨습니다. 아마 이 수난에 관한 말씀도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는 이 말씀을 제자들은 또 다른 비유에 가르치는 말씀으로 알았는지도 받아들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그들이 어리석어서가 아닙니다. 그들이 우리만큼 믿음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아직은 깨달음의 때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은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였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깨닫지 못하였더라 하고 말씀합니다.
우리 삶의 많은 것들은 또 지혜의 많은 부분은 세월이 흐르고 시간이 지나야 깨달아지는 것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떤 특정한 사건이 일어난 후에 또 그 후로 시간이 좀 지나고 나서야 비로소 그 사건의 의미와 뜻이 발견되는 경우들도 허다합니다. 인생의 정한 때가 되면 십자가와 같은 중요한 사건을 목격하고 난 후에 비로소 깨닫게 되는 일들이 있습니다. 지금은 비록 혼란스럽고 깨닫는 바도 없고 아는 바도 없더라도 하나님은 그때가 되면 깨닫도록 깨달음의 때를 알게 되는 그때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제자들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무슨 의미인지 모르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했다라고 하는 이 제자들은 바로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제자들만 앞으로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도 앞으로 무슨 일을 만나게 될지, 지금 내 인생에서 일어나는 이 많은 일들이 오늘 무엇을 의미하는지, 내일은 어떻게 내게 다가올지 알 수 없는 것들이 참 너무나 많습니다. 예수님은 아시지만, 그리하여 예수님은 오늘도 말씀하시지만 우리는 모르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말씀을 하셔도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며칠 후 예루살렘에서 일어날 일들을 전혀 알지 못하고 있었던 제자들처럼 우리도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 전혀 알지 못하고 인생길을 살아가는 거예요. 사고를 당할 줄 누가 알겠습니까? 갑자기 병에 걸리게 될 줄 누가 알겠습니까? 그리하여 급하게 수술을 받게 될 줄, 갑자기 내 아이에게 이러한 일이 일어나게 될 줄, 갑자기 우리나라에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될 줄, 갑자기 재앙과 재난을 당하게 될 줄 누가 그것을 알고 미리 예방할 수 있습니까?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던 제자들을 보며 인생에 대해, 앞일에 대해 전혀 알 수 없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며 우리는 함께 애통하고 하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때가 되어지면 말씀하신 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또 인생의 정한 사건들을 통하여서 깨닫게 하여 주시고 보여주실 것을 믿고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는 이들이, 인생도 믿음도 하나도 알지 못하는 이들이 할 수 있는 유일한 호소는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아멘입니다. 예, 우리가 예수님께 다만 할 수 있는 간구가, 호소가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인 것입니다. 때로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할지 참 답답할 때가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를 위하여 기도할 때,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나의 삶을 위하여 기도할 때, 혼란하고 어려운 나라를 위하여 기도할 때 무엇이 잘 되는 것인지 우리가 모를 때가 너무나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기도하는 거죠. 평안을 주시기를, 하나님 이 나라를 안보하여 주시기를, 내 삶을 붙들어 주시기를, 내 삶이 믿음이 바람에 나부끼는 갈대와 같더라도 하나님 이 뿌리가 뽑히지 않기를, 하나님이 이 정말 이 당한 이 재난에서 하나님 그럼에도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를 기도할 때에 우리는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만 그렇게 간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고백에 사실은 알지 못하고 이해 못하는 믿음과 삶의 신비한 고백이 다 들어져 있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한 시각장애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을 하고 있었습니다. 많은 무리가 성경을 보니까 지나감을 듣고 무슨 일이냐고 이 사람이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묻습니다. 이 사람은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아마 시력을 잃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영어 번역본 성경을 보니까 다시 보게 되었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더라고요. 아마 그러니까 날 때부터 소경이 아니라, 날 때부터 보지 못했던 사람이 아니라 어떤 인생에 정말 말도 안 되는 재난의 사건을 겪고요, 자기 시력을 잃어버렸던 것 같아요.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듣는 청각이 예민하게 발달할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어느 날 많은 사람이 평소와는 다르게 지나가고 왁자지껄 떠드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묻지요. 무슨 일이냐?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라는 말을 듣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큰 소리로 외칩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여러분, 여기에 이 사람이 예수님께 할 수 있는 가장 짤막하고 가장 분명한 고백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습니다. 잠잠해라. 당신이 끼어들 때가 아니다. 그러자 더욱 크게 소리 지릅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의 외침을 예수님이 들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를 가까이 부르십니다. 그리고 그의 원함대로, 불쌍히 여겨달라는 그의 원함대로 다시 볼 수 있는 은혜를 즉시 베풀어 주십니다.
여리고 길가에 앉아있던 이 시각장애인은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었는지 정확히 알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그는 보지 못하는 사람이었잖아요. 누가 지나가는지 다른 사람을 통하여서 들을 때에만, 듣는 것으로만 알 수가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저 많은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라는 말을 듣고 다만 그분께 큰 소리로 그분이 들을 수 있도록 외치는 거예요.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것이 전부입니다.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예수님이 왜 여리고를 지나 예루살렘으로 향하시는 것인지, 도대체 무슨 일이 이제 앞으로 벌어지게 될지 알 수 없지만, 지금 자신이 이 여리고 길가에 앉아 구걸하면서도 소원하고 있던 한 가지, 내가 다시 볼 수 있기를 바라는 그 한 가지를 예수님께 청하기 위해 더욱 큰 소리를 외치는 것이 그가 할 수 있는, 지금 그가 알고 있는 유일한 소원이었던 거예요. 지금 현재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는 몰라도 또 앞으로 어떤 일을 만나고 내 인생에 어떤 상황이 펼쳐질지 당장 내일을 모르더라도 오늘 지금 하나도 깨닫지 못하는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는 외침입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는 간구입니다. 다 깨닫지 못하고 다 알지 못하고 지금은 그 말씀이 감추어져 있어서 듣기는 들어도 이해할 수 없고 알 수 없더라도 주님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요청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은 그것으로 충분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나의 원함, 즉 나의 소망을 주님께 품고 인생의 길가에서 예수님을 맞이하는 것, 예수님이 들으시도록 소리를 내고 예수님께 가까이 가는 것입니다. 하나도 깨달음이 없어도, 비록 하나도 아는 것이 없어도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는 그 시각장애인의 간구를 예수님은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는, 그는 마침내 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를 부르시고 물으십니다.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주님, 보기를 원합니다. 영어 성경에는 주님, 다시 보기를 원합니다 라고 되어져 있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바로 응답하십니다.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보라, 네가 보기를 원하느냐? 그렇다면 봐라, 다시금 보게 될 것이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말씀하신 겁니다. 내가 보게 될 것이다도 아니고요, 보라라고 지금 즉시 명령하셔요. 지금 현재형으로 말씀하시자 어떻게 됩니까? 곧 그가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했다라고 말씀합니다. 마침내 이 시각장애인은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님을 따르, 따르게 되었습니다. 여리고에서 예루살렘의 길까지 그 제자들과 함께 올라가며 찬송하게 되었습니다. 백성들은 그 사건을 다 직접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날카롭게 대비되는 것이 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시는 수난에 관한 말씀을 이미 세 번이나 듣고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는데, 하나도 알지 못했고, 그리하여 어쩌면 앞이, 앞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앞을 볼 수 없는 상황에 있는 반면에 이 시각장애인은 곧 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오해는 하지 마십시오. 이 말씀이 제자들은 예루살렘에서 주님께서 수난을 당하고 돌아가시, 죽임 당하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제자들은 모르지만 이 시각장애인은 곧 깨닫게 되었다라는 그 말씀이 아니에요. 똑같이 몰라요. 그러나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옵소서라고 주님께 간구할 때 곧 보게 되었던 그 사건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각장애인은요, 이제 앞으로 주님의 말씀하신 것을 깨닫고 주님의 일들을 곧 직접 자기들의 눈으로 보게 될 제자들인 거예요. 이 시각장애인들이요, 곧 주의 은혜로 인하여서 다시 보게 될 우리들인 거예요. 이 시각장애인이 곧 보게 되었다라는 것이 제자들에게 그리고 우리들에게 은혜이고 희망인 것입니다. 예수님 앞에 나아가기 전까지 앞을 보지 못했던 이가 이제는 긍휼하심을 입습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는 그의 간구대로 불쌍히 여김을 얻고 곧 보게 되는 것처럼 듣기는 들어도 하나도 깨닫지 못하지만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 아무것도 모른 채, 여러분, 이 사람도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만 이 시각장애인이 눈을 떠서 곧 다시 보게 된 것처럼 제자들도 곧 깨닫게 되는 순간 곧 그 감추었던 말씀이 풀려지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이제 사흘 후에 주님이 부활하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바라보게 됨으로 말미암아 직접 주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여러분, 그 신비한 순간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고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이가 바로 우리들입니다. 지금 보지 못하지만 그러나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간구하고 소원해야 되는 이들이, 그 소경 같은 이가 바로 나인 것입니다. 지금은 하나님의 말씀이 감추어져 있기 때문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제자들이 그러했듯 십자가라는 사건을 지나서야 비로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예수님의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깨닫고 알게 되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되면 깨닫게 될 것이에요. 알게 될 것입니다. 여리고 소경이 바로 우리들인 것입니다. 앞을 보지 못했던 이가 곧 다시 보게 되는 기적의 순간을 맞는 것과 같은 다시 보게 되고 알게 되는 믿음의 순간, 신비의 순간을 예수님은 믿는 이들에게 간절히 예수님을 찾고 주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부르짖는 이들에게 허락하실 것입니다. 지금은 다만 예수님이 행하시는 그 길에 있으면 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으로 예수님과 함께 제자들처럼 동행하면 좋을 것입니다. 예수님이시다라는 소식을 듣고 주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고 큰 소리로 외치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곧 보게 하실 것입니다. 주님은 곧 깨닫게 하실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십자가 아래로 모으고 이제 주님의 죽음과 부활을 직접 목격함으로 하나님의 신비한 영광과 부활의 생명을 다 함께 누리도록 우리들을, 여러분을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